온전한 예수를 믿는 분들 가운데서 온전한 자들의 지혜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구원받을 택함받은 진리의 아들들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온전한 자들 중에 그 지혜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다. 그것은 율법으로 말미암는 지혜가 아니다 하는 얘기죠. 모든 사람은 다 율법으로 말미암는 지혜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받은 바 그 지혜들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그 지혜가 좀 더 많은 사람이 있고 적은 사람이 있고 좀 더 똑똑하고 좀 더 좀 우둔하고 뭐 사람마다 다 이게 좀 다르지 않습니까? 그것이 전부 다 그 지혜가 많으냐 적으냐 이런 데 따라서 다른 것이죠. 이 세상에서는 그렇게 천차만별 다르지만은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데 있어서의 하나님의 지혜는 똑같습니다. 다르지 않아요. 단지 내가 은혜를 입어서 은혜를 많이 입고 적게 저것이 은혜를 많이 입었다고 구원받고 은혜를 적게 입었다고 구원 못 받느냐? 그런 게 아니에요. 구원의 역사에 구원받는 하나님의 지혜는 똑같다고 말해요. 다르지 않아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전부가 다 천차만별 다르기 때문에 때로는 억울하고 속상하고 왜 나는 이래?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은 왜 그러느냐? 남하고 나하고 다르니까. 나보다 남이 더 낫고 내가 못하니까. 내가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으면은 그런 생각을 안 할 거예요, 아마. 근데 세상을 보면은 나보다 더 적은 사람이 더 많네. 그럼 나는 뭐야 이게? 왜 내가 이렇게 태어났지? 이런 거 불평불만이, 그래서 이 세상에서는 죄와 사망의 법이고 율법으로 말미암는 시기, 질투, 원망, 불평, 두려움 가운데 세상에서 전쟁이 끊일 수가 없는 그런 그 원인이 전부가 다 똑같으면은 <laughs> 그런 것이 없을 텐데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그 분쟁이 있게 되고 전쟁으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고, 사람이 말로는 뭐 인권이네 뭐 어쩌네 저걸 해도 이스라엘 저기 전쟁 그런 것으로 하루에도 몇 명이 죽는지도 그렇게 아마 수천 명, 수백 명, 수천 명이 무슨 뭐 인간 이하 취급을 받는 거죠. 전쟁이라는 건 그렇게 무서운 거죠. 그게 무엇으로 비롯되느냐? 율법으로 말미암아 그렇다고. 이 세상의 지혜, 이 세상의 지혜가 많은 자는 많은 것을 연구해서 무기도 만들고 저거 해서 전쟁을 일으켜서 남을 죽이는 일에, 그런데 이 전부 다 더 골몰하고 있는 거예요. 따지고 보면은. 그러나 온전한 자들 중에 지혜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으로 말미암는 그런 지혜가 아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디 있습니까? 오늘날 예수를 믿는 분들이 사람의 지혜를 가지고 성경을 이리 풀고 저리 풀고 해가지고 그게 하늘의 지혜인 것처럼 전하고 또 그걸 또 믿고 따르니까 예수 이름은 불러도 마음으로는 시기 질투 원망하고 남하고 분쟁을 일으키고 싸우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말씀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이방인들하고 똑같이 그렇게 살아가게 되면은 예수 믿는 자라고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 없어질 관원의 지혜도 아니다. 이 세상에 없어질 관원의 지혜라고 하는 거 각 나라마다 다 헌법이라는 게 있잖아요. 우리나라도 저 국회에서 법을 만들잖아요. 법을 만드는 사람들이 법을 더 안 지켜. 그게 온전한 법이 될 수가 없는 거죠. 법을 그냥 이 세상의 법은 온전한 법이 없어요. 그래서 법을 이리 여기고 저리 여기고 법을 안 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만든다고 하는 사람들이 더 죄를 짓는 거예요. 그러고서도 더 큰 소리 치고 살고. 그러니 이게 세상 바르게 온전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들의 눈으로 보면은 정말 참 이 세상은 불법의 세상인 것은 확실한 거죠. 고린도전서 2장 7절에 오직 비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지혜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율법으로 말미암아 성경을, 저도 그 전에 그 정은학 목사가 부안에 있을 때 거기를 갔는데 한 전도사가 말씀을 듣겠다고 그래서 거기를 갔는데 성경을 보는데 이 영어 성경을 봐요. <laughs> 영어 성경을. 근데 영어 성경을 보면서 한국말로 읽으면 걔는 영어 성경을 보고 그렇게 머리가 좋아. 그렇게. 아, 그 대단하더라고요. 내가 아무 생각해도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예? 영어 성경을 보면서 한국말 읽듯이 읽으니까 근데 그 양반이 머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헷가닥 해가지고 세상에서 안 되겠다 해가지고 주의 일을 하겠다고 그렇게 돌아선 사람이라고 그래요. 세상 지혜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사람이 되면 저 같은 사람은 아무것도 몰라, 진짜. 그런 그 세상의 그 지혜, 누구든지 세상의 지혜는 주의 종들 가운데는 이 성경을 거의 아마 통째로 그냥 외우는 그런 사람도 있을랑가도 몰라. 그럴 정도로 제가 <laughs> 옛날에 신학교 다닐 때 시험을 보는데 한 그 전도사가 그러는 거예요. 시험을 문제를 냈는데 저는 시험 대신에 교수님, 내가 요한복음을 싹 외울게요. 그걸로 시험 보면 안 될까요? 그러니까는 그 교수도 신기하잖아. 성경을 <laughs> 쫙 외운다 그래. 아, 그러면 근데 성경을 1장 1절부터 쫙 얘기하는 거예요, 말로. 그래서 우리는 그걸 들여서 이렇게 보니까는 토시 하나 안 틀리고 그걸 줄줄줄줄 하는 거야. 그러니 그거 참 기가 막힌 거죠. 세상에는 그렇게 머리가 뛰어나고, 그러면은 머리가 뛰어나고 지혜가 많다고 구원받느냐? 그렇지 않다는 데 문제가 있는 거죠. 세상 지혜, 지식, 그걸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의 지혜는 오직 비밀한 가운데 감춰져 있어요. 그 감춰놓은 것을 누가 감춰놨어요? 하나님께서 이미 창세로부터 상징 비유의 말씀으로 해서 감춰놓으신 거예요. 그 감춰놓으신 것을 깨달아 알 수 있는 자가 누구예요? 감춰놓으신 분이 직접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이루어주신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영안이 열려야 그 비밀을 깨달아 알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 말씀 아무리 이걸 많이 안다고 해야 구원받는 게 아니라니까. 그 속에 쉽게 얘기해서 알맹이는 감춰져 있어. 하나님의 지혜는. 이걸 모르면은 그저 사람의 지혜로, 율법의 지혜로 성경을 이리 풀고 저리 풀고 머리 좋다고 해서 능력인 것처럼 보이는 것으로 아무리 사람에게 인정받고자 할지라도 거기에는 예수님 함께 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오직 비밀한 가운데 감춰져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다. 본교에서 증거되는 십자가의 도가 제가 만든 게 아니잖아요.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친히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이루어 주셨는데 오늘날 그 비밀을 모르는 이유는 어디에 있느냐? 예수를 죽인 자가 드러나지 않은 거예요. 예수를.
우리를 예수님께서 어디서 사셨어요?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사셨어요. 죽은 자가 누구냐 그 말이에요. 죽은 자가. 율법 아래 있는 자요, 율법의 주관자 첫사람 아담을 모르면은 죽은 자가 누군지를 몰라. 그러면은 아담 안에서 태어나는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영적으로 죽은 자인 것을 모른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 예수님 믿고 난 다 산자처럼 전부 다 산자처럼 그렇게 알고 믿고 그렇게 행동하지 않습니까? 율법의 의로 산자가 있을 수가 없어요. 전부가 다 죽은 자예요. 그 가운데서 다시 사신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어요. 그래서 첫 열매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래서 우리들이 첫 열매가 되신 예수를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우리들도 첫 열매가 돼서 첫 열매가 첫째 부활에 들어가는 거라니까. 그 모임에 참여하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오직 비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니 곧 감추었던 것이다. 지금까지 감춰져 온 거예요, 이게. 이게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그걸 가르쳐 주시러 왔는데 유대 백성들이 예수를 영접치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율법도 몰리는 이방인인 우리들에게까지 예수의 복음이 전해지고 이제는 그 감춰져 있던 것을 보혜사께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 바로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예요. 이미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걸 이루어 주셨는데 유대 백성들이, 율법의 유대 백성들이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죠. 만일에 그들이 예수님께서 진리이시고 곧 참 하나님인 것을 알았다고 할 것 같으면 십자가에 못 박지를 않았겠죠. 몰랐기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은 겁니다. 오늘날에도 예수님께서 이루어진 십자가의 도를 조롱하고 핍박하고 앞으로 죽이는 역사가 있게 되는데 그걸 안다고 할 것 같으면은 그들이 그런 일을 할까요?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가락질하고 이단시하고 2000년 전이나 이 세상 끝날이나 똑같아. 이건 똑같아. 이건 그런 그 2000년 전에 있었던 그런 그 순교적인 그런 그 역사, 그런 것이 오늘날에도 있으려면은 그걸 감당할 수 있는 것은 누가 감당하느냐? 평소 주님의 죽으심을 본받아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는 자라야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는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저도 그런 길을 가야 된다 이게 생각을 할 때 망설여지지 않겠어요? 저도 육을 가진 사람인데. 그런데 사람은 할 수 없지만은 하나님은 능히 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의 능력이 십자가의 도 안에서 능력을 입혀주시면은 어렵지 않아요. 이미 내가 몸에 아픔을 느끼기 전에 나를 데려가실 건데 그런 아픔 있지를 않아요. 예수님께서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약속하신 말씀이요 교훈이에요. 그런데 과연 그 길을 저도 가봐야 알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이 십자가의 도 안에서 갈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주를 위해서 죽겠다는데 그냥 세상에서 뭐 육신이 죽은 아픔 고통 느끼면서 그렇게 하시질 않아요. 고린도전서 2장 8절에는 이 지혜는 이 세대의 관원이 하나도 알지 못하였으니 만일 알았다면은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2장 9절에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그러니까 사람의 눈과 귀로 보고 듣고서 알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다 그 말이지. 오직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하지 못한 그런 말씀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율법 아래서는 알 수 없는 것이다. 그러니까 세상 지혜로는 알 수 없는 것이다. 그 하나님의 지혜가 뭐냐? 바로 예수님께서 친히 오셔서 2000년 전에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이루어 주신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뿐이라고 하는 것을 성경 말씀 안에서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십자가의 도 안에서가 아니면 말씀을 봐도 알 수가 없죠. 그러니까 오늘날 주의 종들이 뭐라고 그러느냐. 산기도 가가지고 내가 받았으니까, 받은 건 사실이에요. 그들이 예언하고 방언하고 신 어느 영을 그들은 그게 성령인 줄 아는데 그게 사람의 영이지 성령이 아니라고 하는 걸 그걸 모르는 거지. 그러니까 자기가 받았으니까 받은 걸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역사를 하면서 자랑하고 능력 있는 체하고 전부가 다 그걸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현혹시키는 거예요. 그걸로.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에는 은사장에 은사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그것은 지체에 속한 것이고 너희는 더 좋은 것을 사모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고린도전서 13장에 사랑장이 나오는 겁니다. 사랑장이. 사랑이 육신적인 세상적인 그런 사랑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요. 예수의 사랑은 율법 아래 죽어있는 자를 살리는 것이 예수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엉뚱한 데다 갖다가 하나님의 사랑을 갖다가 그냥 이리 붙이고 저리 붙여가지고 성경을 이리 풀고 저리 풀고 사랑 얘기하는 게 어디 무슨 뭐 기독교인들만 얘기해요? 이방인들도 사랑, 사랑 다 얘기해, 다. 그런 것이 육신적인 세상적인 그런 것을 사랑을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서는 감춰져 있던 하나님의 그 비밀의 말씀을 깨닫지를 못하니까 그저 이 세상에서 이루는 선, 그걸 가지고 그게 하나님의 사랑인 줄 알고 자기는 아주 그 의로운 척하고 사랑을 많이 행하고 이방인들 마냥 행한 대로 복받지 않느냐. 꼭 그런 그 사고를 가지고 하니 예수를 만날 수가 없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2장 11절에는 그런 말씀도 있지 않습니까? 사람의 사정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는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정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한다는 하나님의 영. 바로 죽었다가 다시 사신 진리의 성령, 또 다른 보혜사를 마음에 영접치 아니하고서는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모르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은혜가 뭔지를 모른다, 그 말이에요. 알 수가 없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2장 12절에 그런 말씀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을 받지 않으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슨 은혜를 입혀주시지? 오늘날 예수 믿는 분들 다들 보세요. 내 남편 잘 되고 내 자식 잘 되고 부자 되게 해주고 은혜를 입혀주셔서 전부가 다 세상 거, 세상 거. 그런 은혜 아니야. 그건 은혜를 몰라, 하나님의 은혜를 몰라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은혜를 입혀주시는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 주셨는데 율법 아래 죽어있는 바로 우리들을 죄 가운데 매여 종노릇하는 우리들 그대로 있으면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거기에서 벗어나야 죄사함을 받고 거듭나서 영생 천국에 이를 수 있다고 하는 바로 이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땅에 속한 것만 가지고서 그걸 따라가게 되면은 결국 예수 믿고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 온전한 자들 중에 지혜라고 하는 것. 바로 여러분들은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또 다른 보혜사를 영접을 한 진리의 아들들로서 여러분들 마음에 기록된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는 천국 백성이 받아야 할, 진리의 아들들이 받아야 할 하나님의 지혜를 받은 것이다. 그걸 소중히 여겨야 되지, 그저 그냥 뭐 세상의 지혜, 이 세상에 지혜 많은 사람들 그걸 주장하고 그걸 붙들고 가게 되면은 구원 못 받을 수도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케 하지 않았느냐? 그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들은 세상 지혜에서는 미련한 자가 되고 하늘의 지혜로 부요한 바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